김치 치즈 스마일.
허리 다쳤다더니 괜찮아요?
누구에게나 천적은 있다.
혹시 필요하면 말해요. 내가 침 잘 놓는 장의사를 아는.
장의사가 아니라 한의사겠죠.
아, 예. 한의사를 아는데 허리 디스크 치료.
디스켓이 아니라 디스크죠.
아니요.
앙숙관계인 기준과 은숙.
타고 가요. 난 에스카레이터보단 계단이 더 좋아요.
아주머니, 이건 엘리베이터인데요.
정말 얄미워도 너무 얄밉다.
알아, 엘리베이터. 아유,
그녀에게 드디어 복수의 기회가 찾아오는데.
국도로 가자. 홍천 갈 땐 국도로 가는 게 제일 빨라.
그래? 야, 고속도로가 낫지 않나?
신서방, 고속도로로 가.
예, 예.
기준 말이라면 무조건 반대.
약오르지? 똥 하나 온서야. 연기 나고 번거로운데 나가서 그냥 사 먹지.
야, 이거 장을 비웠더니 배고프네. 야, 우리 나가서 저녁 먹자.
야, 저녁으로 바베큐 하려고 하는데.
바베큐? 조금 있으면 비 올 것 같은데? 그럼 나가서 사 먹자.
바베큐로 해, 바베큐로. 신서방 말대로 이런 데까지 와서 식당 밥 먹는 건 좀 그런 것 같아.
어처구니없는 선택의 결과는?
괜찮으세요, 장모님?
아이고, 됐어.
엎친 데 덮친 격 바람까지 불고 결국 재앙을 불러오는데.
엄마, 오빠.
바베큐 파티는
비 와서 못했어.
그럼 아빠랑 할머니 저녁 못 먹은 거야?
그치. 봐봐, 봐봐. 응?
이건 또 웬 버섯?
자연산 송이치고는 좀 색이 짙은데?
이거 독버섯 같아.
한번 드셔보시죠. 응? 향이 아주 죽여요. 아, 아주 죽여요. 제가 아까 먹어봤는데요. 아, 향이 남달라요.
아니요, 아니, 아주머니 드시지 마세요. 아무리 제 말이 듣기 싫어도 그건 아니죠. 네? 아주머니 드시지 마세요, 그거.
자연산 송이 맞다니까, 정말. 너 왜 그래? 장모님, 저를 믿으세요? 기준을 믿으세요?
난
과연 그녀의 선택은?
자네를 믿네.
아주머니!
아빠, 얼굴 이상해.
야, 너 얼굴 뭐 막 났어.
뭐가?
맞네. 독버섯 맞네, 독버섯.
엄마! 엄마도 아까 그 독버섯 먹었잖아.
맞아.
죄송해요, 장모님. 저 때문에. 빨리 빨리 개원하세요.
그래, 얼른 개원하자. 어? 개원하면 돼.
일촉즉발 위기의 순간. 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?
아, 웃음만.
엉뚱한 주인공들의 코믹 연기가 돋보인 김치 치즈 스마일까지 보고 또 보고 싶은 명장면이었습니다.